예, 안녕하십니까. 키즐코리아입니다. 예, 오늘 그 설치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릴 텐데, 준비한 물건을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 제품을 박스에서 빼시면 이렇게 제품이 나옵니다. 이렇게 제품이 나오고, 이 제품에서 지금 천장에 달 부분은 뒷구멍이 아니라 앞에 있는 구멍 두 개를 이용해서 달 거고요. 그다음 선을 푸시면 3m가 나오는데 실제로 차에는 1.5m 정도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끝에 보시면 자동차 사용하시면 잘 알겠지만 이 플러스가, 이 빨간색이 플러스고요. 요건 그라운드입니다. 전류를 빼주는. 그래서 요 빨간색, 그 다음에 요거는 차에다 접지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이 제품을 달기 전에 모든 전자 제품이 그렇지만 자동차에 달 때는 전원이 들어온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 그 핸들 옆에 있는 박스를 열어서 플러스랑 그라운드를 해서 화면이 커지는지를 확인하시고 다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이 제품은 박스에서 여시면 되고, 이렇게 생긴 식의 와이어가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약간 지렁이처럼 뱀처럼 생겼는데, 요거의 용도는 저희가 타공을 하고 나서 요 전선을 요 안쪽으로, 천장 안쪽으로 빼기 위해서 요 정도 길이의 제품이 필요하고, 요 안쪽에는, 앞쪽에는 이렇게 후크처럼 생겨서 전선을 잡아서 약간 바늘처럼 이렇게 뺄 수 있게 이런 식의 유연한 제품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같이 동봉한 제품 중에서는 그 하중을 30kg, 15kg씩 받을 수 있는 동공 앙카 23mm짜리와 요게 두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못이 그 번호가 6번, 그러니까 직경이 3.8mm짜리, 4mm짜리, 38mm, 길이가 38mm짜리 요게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타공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드릴을 준비를 하는데, 이런 식의 긴 형태의 드릴이 중요하고요. 요 앙카, 동공 앙카는 구멍을 10mm씩 뚫어야 됩니다. 그래서 드릴을 10mm씩 준비를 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면 이제 설치에 들어가겠습니다. 설치는 약 10분 정도 걸리는데, 설치하는 순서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타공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 무게가 좀 상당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이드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가이드를 가지고 놓거나 아니면 실물을 이렇게 대시고 위치를 이 마커 펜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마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첫 번째 있는 라인을 맞춰서 긴 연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중간을 맞추시고, 주로 저희가 생각하는 건 이 필로우의 중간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그리고 요 좌우의 간격을 잘 유지하셔서 중간을 잘 치면 되겠습니다.
타공을 드릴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타공을 합니다. 근데 철판을 뚫으시면 안 되고, 요걸 헤드라이닝이라고 하는데 두께가 한 12mm 정도 되는 그 부직포를 딱딱하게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는 거지 철판에다가 설치하지는 않습니다. 무게가 저희가 1kg 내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타공을 하게 되면, 네, 타공을 저희가 이런 식으로 된 거를 저희가 이제 타공을 하게 되면 어차피 타공하다 보면 철판에 닿게 돼요. 그래서 타공하시는 길이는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 한 2.5cm 정도, 딱 요 앙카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타공은 10mm를 마커에 있는 쪽에 뚫어서 뚫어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뚫어주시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이미 돼 있는 부분이겠죠. 자, 이렇게 타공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 앙카를 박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요 전선이 좀 들어갈 수 있게 먼저 해야 됩니다. 저희가 타공하는 공간 두 개랑 그 다음 전선 공간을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요 안쪽으로 해서 저희가 그 타공을 한 부분을 이용해서 들어갈 겁니다. 즉 이거를 넣고 요 앙카를 집어넣는 형태겠죠. 이쪽은 전선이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럼 요거를 집어넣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단계입니다. 요거 끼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렁이처럼 생겼다고 뱀처럼 생겼다고 그랬죠. 일단 여기다가 그 전선을 연결하지 마시고 여기 해서 요 측면으로 잘 나오는지를 봐야 됩니다. 일단 요 측면이 나오기 전에는 밖에 한번 나와 보시면, 네, 아까 전에 그 와이어가 나올 수 있는 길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단 창문을 여시고, 예, 요 고무 틀을 뺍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살짝 들춰보시면 이렇게 얇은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한번 안에 보시면, 예, 이쪽에 많은 배선들이 지나가거든요. 네, 요 라인을 통해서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그 뱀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요 와이어. 자, 꽁지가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머리입니다. 네, 머리 동그란 거. 자, 이렇게 꽁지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머리 쪽은 실이기 때문에, 실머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집어넣게 되면 살살 자, 이렇게 솔솔솔 들어가는 소리가 나죠. 네, 지나고 지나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한번 잡아볼게요. 자, 충분히 넣은 다음에, 자, 창문을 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 예, 애가 소리가 나면서 나오죠. 여기 보이시나요? 나오시면? 예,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 뭐 다 끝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럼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쪽에 가셔서 이 와이어를 이제 뺄 겁니다. 3m의 길이니까. 자, 이 머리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잘 안 빠지게. 뭐 묶으셔도 됩니다만 이렇게 길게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예. 자, 요 천장과 요 철판, 요 외관 철판과 사이에서 예, 할 겁니다. 이 정도 밀어넣은 상태에서 빼면, 자, 참 소중하니까 살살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면, 예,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거의 반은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한쪽을 통해서 이렇게 선을 하면 지렁이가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여기 좀 요령이 필요한데, 자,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뭘 집어넣냐? 예, 동공 앙카를 집어넣습니다. 예, 하중 25kg짜리. 자, 동공 앙카는 한번 집어넣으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날개를 접어야 됩니다. 앞쪽으로, 뒤쪽이 아니고. 자, 미사일처럼 앞쪽으로 이렇게 접으시면 이렇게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정도 한 10cm 놔둔 상태로 이 앙카를 꽂겠습니다. 예, 앙카를 거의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세를 부른 상태로 이렇게 꼽아 넣겠습니다. 자, 들어가죠. 자, 요 정도 들어가면 다 됐고요. 요 정도 한 5cm에서 8cm 정도 남은 상태가 좋고요. 자, 이게 그러면 자, 이 상태로 해서 저희가 스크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크류 말씀드린 대로 머리가 넘버 6, 길이가 38mm. 자, 한 사람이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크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스크류를 좀 긴, 이 드라이버를 좀 긴 걸 쓰시는 게 좋아요. 이쪽이 좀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약간 선은 뒤로 갑니다. 잡고, 예, 이렇게 긴 드라이버를 쓰는 이유를 아시겠죠? 자, 이제 파고 들게 되겠죠? 예. 자, 요 정도 나온 상태에서 여기다가 동공 앙카 박으면, 동공 앙카의 원리는 요 나사가 들어가면서 자체적으로 아까 전에, 예, 만세를 부르게 됩니다. 예, 보시죠. 자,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예, 예, 됐죠?
소리 한번 날까요?
자, 이쪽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은 완료가 끝났고요. 이 뒤쪽에 보시면 선이 이렇게 U자로 해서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거 보실 거고요. 제품 자체를 딱 보시면은, 예, 뒤쪽으로 한, 아까 말씀드린 한 8cm 정도의 검은색 와이어가 뒤쪽으로 알아서 말려 들어갔고, 이렇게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크류가 있고, 뒤쪽에 있는 스크류를 연결해서, 예, 앞쪽이 아니라 뒤쪽에 있는 스크류를 연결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런 앙카가 요 천장 안쪽에 쏙 들어가서 요런 식으로 들어가서 처음엔 이렇게 돼 있다가 스크류를 타면서 이렇게 눌리면서 이런 식으로 앙카가 안쪽에서 딱 잡아주는 만세를 부르는 형태이기 때문에 최용만이 뜯어도 안 뜯깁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흔들리는 건 정상입니다. 예. 요거 자체가 약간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정상이고요. 이런 상태로 중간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단계는 끝났고요. 이제 그 전선 정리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시동 걸어서 다운로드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 4단계 이제 전선을 넣어야겠죠. 모든 전자제품에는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동차 센터에 가면은 이런 식의 전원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드라이버 같은 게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전기가 들어온 쪽이고 여기 이제 그라운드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전기 쪽에서 많이 쓰시는데, 그 다음에 요 퓨즈가 필요한데 퓨즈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10이 아니라 15를 쓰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10을 갖고 있는데 15를 쓰시면 되고, 요 퓨즈는 과전류일 때 일시 끊기는 이렇게 이빨처럼 생긴 게 있습니다. 왼쪽에 이 퓨즈를 여시면 이렇게 전원을 액세서리를 연결할 수 있는 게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있는 이런 그 철판에 달려 있는 요 색이 바로 이제 그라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라운드고 이렇게 액세서리를 막 연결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예. 아까 전에 이빨처럼 생긴 걸 말씀하셨는데 여기 15, 제가 아까 15 쓰라 그랬죠? 뽑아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죠? 빨간색을 다셔야 됩니다. 빨간색. 여기 빨간색 보시면 선은 충분히 저희가 길게 들었으니까 지금 피복이 좀 길기 때문에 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네, 잘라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좀 감쌀 겁니다. 그래서 한 10mm? 10mm 정도 피복을 벗겨서 벗기시고, 그다음에 여기다 감싸세요. 여기 이빨처럼 생긴 데다가. 네. 보통 요거를 가지고 그 그라운드를 잡고 상시 전원인지 확인을 합니다. 예, 그대로 해서 불이 안 들어오는 라인을 타야 됩니다. 불이 들어오는 쪽으로 하면은 계속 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방전될 수 있기 때문에 전기가 안 들어서 15mm를 이렇게 동선이 보이게 해서 잘 꽈주시고, 저 15mm, 여기 15번 퓨즈를 쓰셔야 돼요. 커넥터를. 자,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거 상관없고요. 자, 이렇게 꼬아진 상태로, 자, 여기 안에 한번 보시면 이빨을 연결하는 데가 있는데 여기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약간 안쪽으로 돌려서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자, 꼭 눌러주세요. 예, 이렇게 안 빠지게. 예. 됐죠? 예, 합선이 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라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그라운드 풀려있는 거 한번 풀고, 사실 여기다가 바로 하셔도 되는데, 예, 하셔야겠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전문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예, 이런 식의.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그냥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바로 그라운드를 처리합니다. 예. 전문가분들은 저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그라운드, 예, 접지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어차피 요 철판에 닿을 거기 때문에 접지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연결을 해서 그라운드는 여기도 있고요. 예. 예. 자, 예. 자, 이렇게 하고 전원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선이 좀 길죠. 그래서 배선 처리하는 거만 하시면 되고, 풀었던 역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15스라고 말씀드렸고, 자, 마무리한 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간색은 15, 여기 상시 전원이 아니죠. ACC 전원으로 들어가고 그라운드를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예, 요거로 시동을 켠 상태로, 시동을 안 켠 상태로 이렇게 찍어봐서 불이 안 들어와야 되고요. 지금 이제 ACC하고 액세서리 전원을 눌렀을 때, 예, 지금 저 하이패스 나오죠? 이런 식으로 보면, 저 화면을 보시면, 예, 켜집니다. 즉 시동을 걸었을 때 블랙박스나 하이패스처럼 같이 연결된 상시 전원이 아니라 ACC 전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자, 이렇게 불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연결을 아주 잘한 거고요. 이제 역순으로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 자, 저 화면은 나중에 한번 다시 보시도록 하고, 지금 보시면은 선이 길죠? 예, 저희가 좀 넉넉하게 들었기 때문에 선은 이쪽 박스에다 집어넣는 걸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 틀 안쪽으로, 예, 이 선을 넣을 때 그냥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넣으실 때 안쪽에 다 뽑으셔서 기존에 액세서리를 많이 다루셨기 때문에 그거를 좀 이렇게 다 같이 묶어서, 왜냐면 차가 이제 덜컹거리는 소리가 나니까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 걸로 하시고, 이제 고무가 들어갑니다. 고무가 들어가면서, 네. 자, 좀 더 잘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을 꽉 껴주시면, 이게 고무가 좀 남는 경우가 있어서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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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쪽에 집어넣는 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밀면서, 자, 밀면서 안쪽에 집어넣은 상태로 밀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꼬면서, 네, 이렇게 해서 끝까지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나머지 선은 저희가 드린 그 꽈배기가 있을 거예요. 그걸 잘 모아서 이런 쪽에 집어넣으셔도 되니까. 꽈배기를 나머지를 잘 꽈서, 네, 이렇게 꽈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꽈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쪽에 집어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자, 배선 거는 거 아니겠죠? 자, 덮개 이렇게 해서, 자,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정리가 다 되시면 키를 꽂고 ACC까지만 합니다. 시동은 안 걸으셔도 되고요. 예. 자, 지금 전원이 들어오는 하이패스 소리가 들리죠? 자, 예, LG의 정품을 보여주는 LG 디스플레이 로고가 뜨고요. 예, 이렇게 작은 창이 뜨고 저희 관제 솔루션 디카모라는 솔루션이 뜹니다. 자, 이 제품 안에는 저희가 KT 통신 칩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 이제 모뎀을 받는 시간이 걸릴 거고요. 왼쪽에 요 보이시는 게 저희가 이 단말기의 고유의 주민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UUID라고 한번 보십시오. 자, 보시면은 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저희가 그 통신을 한번 받아놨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구름 모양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처음 설치하시는 거는 아까 전에 하나, 둘, 세 개 다음에 여기에 이쪽에 이제 구름이 나옵니다. 구름이 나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늘에서 이제 데이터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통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데이터를 내려두기 때문에 그때그때만 하시면 되고, 나머지 운전하실 때는 그렇게 한번 다운된 거는 죽지 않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은 그 ABC라고 해서 Auto Brightness Control이라고 해서 시간대별로 휘도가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44계절마다 휘도 조절을 해놨으니까 예. 여기 보시면 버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오토 컨트롤 된다는 거, 또 중앙에서 무선으로 관제된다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화면이 다 나왔고요. 이제 향후에 이제 그 계약이 완료가 돼서 탈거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좀 이런 상태의 그 앙카, 동공 앙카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뺀 상태는 요 상태가 되겠습니다. 저희 뭐 많이 보셨겠지만 시중에서 요 내장재 튜닝하는 요 리벳을 저희가 그 공급해드린 리벳으로 이렇게 해서 눌러서 넣으시면 예, 감쪽 같게 탈거 후에 예, 복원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상태로 하시면 문제가 없고요. 향후에 저희가 다시고 나서 위치를 좀 수정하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요 리벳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위치를 수정하시면은 감쪽같이 되겠습니다. 요 색깔은 다양한 색깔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저희에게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좀 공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안 빠집니다. 예. 한 번 들어가면 안 빠집니다. 예. 자, 이상 키즐코리아 장착 방법, 예, 대표 김정희였고요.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많은 문의와 질문해 주시면 좋은 아이디어도 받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